네, 안녕하세요. 레츠고 Bears입니다. 오늘도 두산베어스 승리를 거두면서 공식 4연승을 이어나가게 됐고요. 제 기억에 한 5월 그 중순 이후에 5연승 기록했을 때 그 당시 이후로 처음으로 나온 4연승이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. 좀 좋은 흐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어서 기분이 너무 좋고 또 오늘 경기 간략하게 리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오늘 선발 투수의 김동주 선수 약 한 달 만에 이제 1군 다시 call-up돼서 복귀전을 치르게 됐는데요. 그동안 좀 체력이 떨어졌던 부분으로 이제 2군에 내리고 또 허리 통증이 있어서 조금 복귀가 늦춰지면서 한 달 정도의 시간이 소요됐는데 오늘 4와 3분의 1이닝 던져주면서 2실점, 5피안타, 그리고 볼넷 1개, 그리고 삼진 4개를 잡아내면서 투구수는 72개 기록했습니다. 오늘 직구와 슬라이더를 골라 쓰면서 포크볼도 간간히 던지면서 그래도 위기도 잘 막고 선전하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요. 사실 투구수가 많지 않았기 때문에 아웃카운트 2개만 더 잡았으면 이제 승리 투수 요건이 갖춰질 수 있었거든요. 3회와 4회에 두산이 그래도 득점을 하게 되면서 승리 투수 요건이 마련될 수 있는 상황에서 이승엽 감독이 바로 이제 1사 1, 2루 상황이 되면서 그냥 이영하로 바꿔버리는 그런 강수를 또 띄었는데 그것이 또 결과론적으로 잘 맞아떨어졌고 좀 이영하를 투입했을 때 이승엽 감독이 정말 올스타 브레이크 전에 좀 총력전으로 최대한 승수를 쌓겠다는 그렇게 좀 공언한 내용이 공언한 바 있는데 그거를 좀 보여주는 좀 장면이지 않았나 싶었고요. 사실 김동주 선수 3, 4월 그리고 5월까지 정말 짠물 피칭을 하면서 기대치도 않은, 사실 생각보다도 더 그 이상으로 좀 좋은 모습들을 보여주다가 이제 6월에 두 게임에서 ERA 10.57을 기록하면서 이렇게 좀 안 좋은 흐름으로 가다가 이번에 복귀를 했는데 역시 이 선수는 아주 시원시원해요. 아주 제공권, 키도 크고 릴리스 포인트도 굉장히 높고 이 선수가 또 나이도 굉장히 어린 선수이기 때문에 진짜 앞으로 장차 두산베어스 선발 자리에 정말 큰 한 자리를 차지할 수 있을 거란 좀 기대감이 드는 선수인 것 같고요. 그 이후에 이영하 선수 또 김명신 선수 오늘도 역시 우리 두산의 마당쇠 1과 3분의 1이닝 무실점으로 잘 틀어 막아주면서 좋은 모습 보여줬고 또 오랜만에 박정수 선수, 김강률 선수 또 나오면서 그래도 뭐 박정수 선수 실점하긴 했지만 그래도 잘 투수들이 막으면서 오늘 경기도 기분 좋게 승리를 가져갈 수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. 네, 그리고 이제 좀 8회 말에 실점을 하게 되면서 이제 석점 차로 좁혀온 상황에서 뭐 오늘도 홍건희 선수가 일단 나왔는데 오늘은 그래도 비교적 안정적으로 막아줬습니다. 최근에 뭐 꾸역꾸역 막는 경우도 많았지만 홍건희 선수가 좀 피안타율이 높고 좀 계속 좀 많이 안타를 허용하는 불안불안한 뒷문을 좀 보여줬기 때문에 오늘도 조금은 걱정이 됐는데 그래도 오늘은 잘 막아주면서 경기에 또 세이브를 챙겨갈 수 있게 됐고요. 뭐 어찌됐든 간에 홍건희 선수 세이브 2위예요. 서진용 선수와 격차가 있지만 뭐 세이브왕 이렇게 된 거 그냥 먹었으면 <laughs> 좋겠습니다. 정말. 오늘 타석에서는 강승호 선수 5타수 4안타 4타점이거든요. <laughs> 정말 강승호 선수 약간 정말 저도 개인적으로 늘 보면서 이 선수 참 잘 터질 때는 너무 잘 터지고 또 못할 땐 진짜 못한다. 좀 그런 게 좀 다른 선수들보다 좀 컸던 것 같은데 오늘 뭐 김태형 해설위원님이 <laughs> 데이터 없는 선수라고 한 몇 번은 말한 것 같거든요. 그 말이 너무 재밌었던 것 같고 어쨌든 오늘 강승호 선수 거의 MVP급 활약을 펼쳐주면서 타석에서 또 두산이 끌려갈 때 또 역전하는 상황에서 아주 곳곳에서 강승호 선수의 불방망이가 연일 안타를 생산해내면서 좋은 결과 이어갈 수 있었고요. 그리고 또 한 명 얘기하고 싶은 선수 로하스 선수입니다. 뭐 오늘 3타수 1안타 또 1볼넷 또 골라내면서 또 오늘도 안타를 또 때려냈는데 이 선수 최근에 정말 반등을 하는 흐름으로 가고 있는 것 같아요. 사실 7월 동안 오늘 경기 빼고 이제 3경기 타율이 4할 2푼 9리거든요. 뭐 그래도 공도 잘 보고 또 안타가 계속해서 좀 나오면서 이제 이 선수 좀 자신감이 올라가는 것 같아요. 타격 사이클이 이제는 좀 올라올 때가 되지 않았나 정말 싶었을 쯤에 그래도 다행히 7월 이후로 좀 반등하는 모습들을 보여주는 게 굉장히 고무적이고, 그 이영수 코치를 이제 1군으로 콜업해서 로하스를 전담으로 붙인 게 지금 이 흐름이면 정말 신의 한 수가 되지 않았나. 또 그런 코칭 스태프들의 결단이 또 판단이 굉장히 또 좋게 작용되는 것 같아서 너무 좋고요. 로하스와 뭐 어제 홈런 때린 또 김재환 선수가 같이 터져준다면 뭐 기존에 지금 잘하고 있는 양양 듀오 양석환, 양의지 선수와 함께 시너지가 굉장하거든요. 정말 저는 이 양의지, 양석환, 그리고 김재환, 로하스 선수까지 이어지는 이 중심 타석은 정말 타 구단과 비교해도 정말 최상위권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렇게 믿고 있는데, 분명히 그렇게 되기 위해선 김재환 선수와 로하스 선수가 지금보다는 훨씬 좋은 모습을 보여야 되는데 좀 그렇게 좀 나아가고 있는 것 같아서 굉장히 좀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최대한 올스타 브레이크 전까지 두산베어스가 많은 승수를 쌓아서 지금 사실 완전 2강 그리고 나머지 2강 한 7중 1약 행세로 그런 좀 형태로 지금 리그가 펼쳐지고 있지 않습니까? 오늘 롯데, NC가 다 각각 패배를 기록하면서 두산이 또 이겨서 지금 0.5게임 차로 두산이 3위가 됐어요. 사실 근데 뭐 3위, 4위 다 계속 뭐 그 이후 뭐 5위, 6위, 7위 다 지금 승차가 얼마 안 나기 때문에 뭐 사실 크게 의미 있는 랭킹은 아니지만 그래도 두산베어스 이번 시즌 개막하고 거의 3위가 된 게 뭐 극초반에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거의 처음인 것 같거든요. 그래서 그거만으로도 오늘 좀 기분을 우리 팬 여러분들이 좀 즐기시고 이제 다시 계속해서 내일 또 주말 연전, 키움과의 연전 중요한 경기가 있는데 계속 좀 승리를 이 좋은 4연승의 흐름을 계속해서 연승으로 상승세를 타기를 좀 바라봅니다. 네, 그리고 내일은 우리 브랜든 선수가 세 번째 복귀해서 세 번째 선발을 앞두고 있는데요. 브랜든 선수 두 경기 보면은 정말 위력이 정말 대단한 굉장히 좋은 흐름을 타고 있는데 좀 아직까지 승수가 없거든요. 내일은 잘 던지고 또 승리까지 챙겨서 브랜든 선수의 첫 승이 나오는 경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